저장 장치에 들어있는 건 정말 예술품 데이터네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저는 예술에 대해 잘 모르지만 이거 꽤 큰 파장을 일으킬 건 확실할 것 같아요. 인류의 잃어버린 예술혼, 이곳에서 다시 태어나다. 이런 제목 붙이기 최고지 않을까요?
비록 데이터긴 하지만 이런 게 전부 보존되어 있다니 대단하네요.
여기에 붐 깔면 좀 그럴까요?
어, 그게 뭔진 잘 모르지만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그렇죠. 아유, 아쉽네요.
저장 장치 상태는 어때요?
굉장히 좋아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태가 좋네요. 벙커의 자체 발전기 전력 대부분이 저장 장치를 보호하는 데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상태는 최상이에요. 그리고 신경 쓰이는 게 있는데... 벙커 내부를 녹화한 영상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십 년 전쯤에 멈추긴 했지만요.
데이터가 망가지진 않은 것 같죠?
예, 데이터는 풍화되지 않으니까요.
그럼 역시 하드웨어가 노화되었을 가능성이 높겠네요.
아마도 그럴 거라 생각해요.
고칠 수 있을까요?
릴리 씨가 도와준다면요.
좋아요. 그럼 고쳐봐요. 전력으로 도울게요.
<laughs> 좋아요.
일이 좀 커지는 느낌인데.
그러게.
이브, 네 생각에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우린 우리 할 일이 있어.
알아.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을 못 본 척 넘어갈 순 없어.
하, 빠르게 해결되지 않으면?
그때 생각하자.
뭐, 좋아. 그렇게 하자.
이브, 이, 일, 이브의 일 아니다. 이브, 시간 맞나?
시간이 많진 않아.
이브, 심심한가?
그것도 아니야.
대가를 바라나?
그건 아니야.
이브, 시간 없다. 심심하지 않다. 대가를 바라지도 않는다. 그런데 왜 도와주나?
그러게 말이다. 하루 이틀 일이 아니야.
잘 설명할 순 없지만 그래야 할 것 같아서.
이브는 기분파.
어.
<laughs> 이 로봇 친구는 맞는 말만 골라서 하는군.
아담, 얼굴에 검은 곰팡이 아직 안 지워졌다. 롬이 지워줘도 되나?
<clears throat> 맞는 말만 한다는 건 취소야.
솔직히 말해도 될까?
의심의 눈초리가 한층 더 짙어지셨네요. 얘기해봐요. 아니스의 불신으로 빚어낸 의심 가는 부분들을요.
으이, 칭찬 고맙습니다.
어휴, 별 말씀을요.
일단 여기가 어떤 곳인지도 잘 알겠어. 믿기 힘들지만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상에서 살아남은 인간이라는 것도 알겠어. 이곳에 예술품 데이터들이 가득하다는 것도 알겠어. 그것과는 별개로 난 헤르민 할아버지가 의심스러워. 그... 그런 거 아닐까? 극악무도한 범죄자라서 밖에서 문도 용접해버리고 전기가 흐르는 물까지 채워놓은 거.
그렇게 보이진 않던데요. 되게 쇠약해 보이셨고.
젊었을 때 말하는 거야. 지금을 말하는 거겠냐?
효율이 너무 떨어지지 않을까?
그건 그래. 무슨 슈퍼 빌런도 아니고.
그렇겠죠? 무려 지상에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분이니까요. 방주에서 행사나 방송 같은 거 엄청 많이 하시겠죠? 어, 헤르민 할아버지한테 우리 이름 알려드려야겠다.
어, 아...
응? 두 분은 왜 그렇게 표정이 안 좋으시나요?
아니야, 그냥.
나도 별일 아니야.
응?
음. 내가 이럴 줄 알았어서 별로 놀랍지는 않네. 그래서 이유가 뭐래? 위대하신 중앙정부께서 다 큰 뜻이 있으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 아니야. 아, 아 됐어. 말하기 싫으면 말아. 그냥 우리가 데려가면 되니까.
프리바티 입장에서는 보고를 해버린 탓에 일이 꼬인 거야.
무슨 말이야?
헤르민을 데려오지 말라는 명령을 프리바티에게 내렸는데 우리가 헤르민을 데려가 버리면 프리바티는 명령 불복종이나 임무 거부를 한 것으로 취급될 거야.
음, 그, 미안한데 그렇게 되더라도 우린 데려갈 거야.
알아요. 당신들은 그렇게 하겠죠.
그럼 우리가 프리바티 때려눕힌 다음 헤르민 할아버지를 데려가면 되지 않나요? 아하! 그걸 생각 못했네요.
하. 일. 희귀 전염병일 가능성 높음. 방주에서 치료할 수 없는 전염병을 앓고 있을 경우 방주가 위험해짐. 이. 흉악범일 가능성 높음. 방주의 시민들에게 위해를 가할 가능성 높음. 삼. 랩처의 스파이일 가능성 높음. 방주의 위치 및 방주의 정보를 빼낼 가능성 높음.
<laughs> 이건 좀 신선하네.
사. 인간이 아닐 가능성. 인간의 모습을 흉내낸 맹수 및 랩처일 가능성 높음.
얼씨구?
오. 새로운 종일 가능성. 보고되지 않은 새로운 종일 경우 방주에 위협을 가할 가능성 높음.
창의력 대단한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실례. 이런 종류의 이유들이 아흔 개 정도 있어요. 그 결론이 가장 아래에 적혀있는 지상에 남은 인간의 수는 영 명이어야 한다 라는 거죠. 위험을 감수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헛소리네. 가능성을 넓히기 싫은 거겠지.
무슨 말이에요?
지상에 남은 인간의 수가 영 명이 아니라는 게 밝혀지면 찾아다녀야 할 거 아니야. 그게 힘들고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아, 그냥 영 명이라 치고 찾지 맙시다. 가 된 거라고.
비약이 너무 심하시네요.
목소리나 좀 떨지 말고 말하지. 진짜 세뇌된 거라고 믿기라도 하게.
당신!
영 명이 아니면 곤란한 건 중앙정부야. 지들 명성에 흠집이 나니까. 영 명이라고 그렇게 그렇게 얘기해놨는데 아니었어 봐. 위대하신 중앙정부의 위상이 바닥에 떨어질 거 아니야.
중앙정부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
너 지금 그 문서 다시 한번 봐봐. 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 우린 데려갈 거야. 우린 그래도 돼. 맞지, 지휘관님?
지휘관, 저한테 시간을 좀 줘요. 제가 상부를 설득해볼게요. 그건...
헤르민의 상태는 많이 안 좋아 보여. 솔직히 방주까지 가는 길을 견딜 수 있을지도 의문이야. 테트라포드를 빌린다면 시간이 단축되겠지만 스톰 브링어라도 출몰하면 상황을 장담할 수 없어. 네가 중앙정부를 설득할 시간까지 기다려줄 순 없다는 얘기야. 잘 될지도 의문이고.
네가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지휘관님이 잘 말해줄 거야.
제, 제가 지금 제 안위 때문에 이러는 것 같나요?
그럼?
방주에서 중앙정부가 신용을 잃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 줄 아세요? 모든 게 다 무너져요. 모든 게! 꽉 막힌 사회에서 절대적으로 신용받는 집단이 무너지면 끝이라고요.
그럼 죽일까? 어? 저 할아버지 죽이고 돌아갈까? 어? 지금 네가 하는 말이 그러자고 얘기하는 거잖아!
아니에요. 그건 너무 말도 안 되는...
제발, 프리바티! 우리가, 아니, 내가 널 더 싫어하게 만들지 말아줘. 부탁이야.
우와, 저 이거랑 비슷한 거 방주에서 본 적 있어요.
어, 그런가요?
예, 비 오는 날이면 이 지붕을 타고 물이 진짜 예쁘게 흐르거든요. 그거 보고 싶어서 비 언제 오나 기다린 적도 있을 정도였어요.
<laughs> 그거 기쁘군요.
응? 왜요?
이 지붕 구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우와! 우와! 그, 그럼 헤르민 씨가 만든 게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네요?
그렇게 된 것 같네요. <laughs> 이건 참 기쁘게도. <laughs> 아, 혹시 이런 지붕은 본 적 없나요? 여기에...
어, 저 어, 이것도 본 적 있어요. 방주 경기장 관중석에서 봤었어요.
오, 이런 일이!
좀 전부터 두 분이서 아주 즐겁게 이야기하고 계시네요.
녹화 자료 쪽엔 진전이 있어?
예, 있어요. 콤이 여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콤이?
복구한 녹화 영상에서 봤어요. 사실 로봇들은 다 똑같이 생겨서 긴가민가 했는데.
아니다. 로미, 콤보다는 좀 더 낫게 생겼다.
아무튼 콤의 몸에 새겨진 코드랑 같았어요. 그리고 여기 바닥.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곳곳에 궤도 자국이 있어요. 아무래도 콤이 여기 있었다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 녀석 대체 뭐지?
아무튼 나머지도 좀 더 찾아볼게요. 일일구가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뭐, 조금 정도는 늦어져도 괜찮겠죠? 아니에요. 재밌어요. 역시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건 언제나 즐겁네요.